1%의 영감을 깨우는 에디슨의 메모. 메모광이었던 에디슨은 소년 시절부터 만년에 이르기까지 일기를 쓰지 않은 날이 거의 없었다. 이 책은 그가 남긴 500만 매에 이르는 방대한 분량의 메모와 일기 가운데서 에디슨의 성공 철학들만 뽑은 것이다. 천재란 1%의 영감과 99% 노력의 산물이다. 그는 영감을 얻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노력이다를 강조했다. 돈을 번다는 것은 쉬운 일이다. 자기가 가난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눈앞의 현상과 사물에 대해 깊이 생각하면 된다. 식욕, 수면욕, 명예욕. 만약 이런 욕망을 제각각 절반으로 줄일 수만 있다면 어떤 분야에서든 성공할 수 있다. 약속은 중요하다. 특히 친구 간의 약속은 어떤 경우에도 지켜야 한다. 언제라도 평상시 감각을 잃지 않으면 곤란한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에디슨은 발명 기업가로서 대성공을 거둔 뒤에도 음식이나 의복에는 거의 돈을 들이지 않았다. 재계의 거물들은 한결같이 에디슨의 남루한 옷차림에 깜짝 놀랐다고 말할 정도다. 죽기 전에 큰일을 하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코끼리의 몸을 구석구석 닦아보라고 충고할 필요가 있다. 그런 불평불만을 늘어놓을 여유가 있으면 그 시간에 차라리 머리와 몸을 갈고 닦기 위해 노력하라. 사람의 몸은 기계와 마찬가지. 제대로 가동될 수 있도록 하려면 날마다 손질해 항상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 청결을 유지하고 불필요한 고민을 하지 마라. 근력이나 뇌력도 갈고 닦지 않으면 감퇴될 뿐이다. 성공을 하든지 실패를 하든지 모든 일은 화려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실패가 반복될 때는 출발점으로 되돌아가는 용기를 가져라. 한 가지 생각이 열매를 맺으려면 평균 5년에서 7년이 걸린다. 때로는 25년이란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다. 어떤 경우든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된다.
에디슨이 강조하는 성공 방정식은 야심, 창조력, 주야를 가리지 않고 일하겠다는 의욕, 총체적인 힘이다. 에디슨은 세계 최고의 발명 공장을 짓겠다는 야심을 갖고 성공적으로 일궈냈다. 유감스럽게도 에디슨을 찾아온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눈앞의 성공이나 돈벌이에만 집착했다. 내가 발명을 시작했을 무렵 성공할 것이라고 내다본 신문기사는 전체의 6%에 불과했다. 발명왕이라 해도 그 길을 처음 걷기 시작할 무렵 그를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은 매우 싸늘했다. 교육도 제대로 못 받은 기계공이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하며 대부분 그를 바보 취급했던 것이다. 그러나 에디슨이 저항 세력에 무릎을 꿇고 말았다면 우리는 오늘날과 같은 문명시대를 향유하지 못했을 것이다. 앞날의 전망이 어두울 때는 내일에 대한 밝은 희망만을 논해야 한다. 기계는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었다. 앞으로 점점 더 편리해질 것이다. 그러나 조심하지 않으면 인간이 기계에 지배당할 수도 있다. 기계는 앞으로 계속 진보되어 더 복잡한 일도 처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기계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대신하고 의존도는 점점 커지리라 본다. 그러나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누가 주역인지를. 기계에 지배당하게 된다면 그것으로 끝이다. 다가오는 기계 문명 세계에서는 인간이 기계에 지배당할 수도 있다. 사람들은 사고하는 일을 귀찮게 여겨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해내려 한다. 성공하지 못하는 것은 스스로 생각하고 노력하는 일을 회피했기 때문이다. 자기 노력을 게을리함으로써 초래된 당연한 결과다. 무슨 일에든 적당한 시기가 있다. 사람의 삶도 마찬가지다. 늙지 않게 하는 약이나 불사의 능력이 꼭 행복의 조건이 되지는 않는다.
에디슨의 시대에도 자주 거론된 말이 있다. 인공장기, 의학 발달에 따라 수명은 점점 연장된다. 인간의 기계화, 기계의 인간화가 교차되는 시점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 에디슨은 인간과 기계의 일체화, 인위적인 생명 연장 현상에 결단코 반대했다. 인간은 분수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언제 죽더라도 미련을 남기지 않는 법이다.